안녕하세요. NTB모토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FALCO 아라키스라는 모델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요. 안내 드리기 전에 자, 제 옆에 보이시죠? 자, 이쁘게 담가 놨습니다. 얘도 방수거든요. 그래서 방수 방풍이 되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환경에서 이제 사용이 가능한 라이딩 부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이제 뭐 캠핑 혹은 트레킹 같은 바이크를 타고 어딘가에 가서 좀 액티브하게 활동하는 것이 이제 좀 유럽 쪽에서는 굉장히 유행이고, 그게 국내에서도 굉장히 캠핑이 좀 바이크 캠핑이 이제 인기가 많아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필요한 기능과 스타일이라고 판단을 하고, 저는 이런 제품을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면 일단 스타일 자체도 적당히 바이크스럽고 적당히 이제 바이크스럽지 않기 때문에 되게 애매한 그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안내해 드리려고 일단 담가 놨고요. 이 안에는 종이가 가득 차 있고 비락식혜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여기까지 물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이제 방수가 되는 부분이고요. 식혜가 두 개 있는 부분이 방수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쪽에 제가 종이를 다 넣어 놨어요. 끝날 때쯤에서 꺼내서 저랑 같이 종이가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40부터 47까지 나오고 있고요. 제가 한번 신어봤는데 제가 보통 유로 사이즈, 팔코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40에서 41 사이즈를 신거든요. 근데 해당 제품은 조금 넉넉하게 나와서 40 사이즈가 정확하게 편하게 잘 맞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도 사이즈는 한번 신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굽이 굉장히 높고 일반적인 이제 등산화의 모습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밑창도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이게 발볼 같은 경우도 유럽에서 넘어오는 브랜드답지 않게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태평양이에요. 그래서 요건 한번 꼭 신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환경에 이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캠핑이나 하이킹 혹은 트레킹, 뭐 모든 바이크를 타고 가서 이제 바이크만 타는 것이 목적이 아닌 바이크를 타고 가서까지 생각한 제품이기 때문에 착화감이나 이제 걷는 것까지 생각을 많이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자, 이제 겉에 이제 보이시는 가죽 같은 부분은 실제로 가죽은 아니고 마이크로신스라는 이제 합성 가죽을 사용을 했고요. 합성 가죽임에도 좀 더 가죽보다 가볍고 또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부츠 쪽에서는 마이크로신스를 훨씬 더 합성 가죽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쪽에 보시면 에어테크라는, 안쪽에도 에어테크라는 이제 기술이 사용이 돼서 이제 안쪽에 습기 같은 경우는 배출을 좀 해주고 안쪽에 하이텍스라는 방수포를 둘러서 이제 방수 방풍까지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방수 방풍은 되고 안에 있는 습기는 배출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수 방풍이 된다 그래서 이게 아예 이 신발 안쪽이 갇혀있는 환경이 아니고 이제 ventilation으로 바람이 끝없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습기까지 하이텍스라는 기능성 원단이 배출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전인증 등급도 유럽에서 넘어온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받았습니다. CE인증 레벨, 자, 같이 볼게요. CE인증 레벨 2, 2, 2, 2등급 인증 받았고요. 모든 등급에서 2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뭐 높이, 내마모성, 뭐 이제 절단성 이런 거에 대해 다 항목을 2등급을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롱부츠, 웬만한 롱부츠랑도 비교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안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복사뼈, 바깥쪽 복사뼈 그리고 안쪽 복사뼈는 D3O라는, 평소엔 좀 말랑말랑하다가 충격이 딱 들어오면 단단하게 결집이 되면서 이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D3O라는 이제 보호대가 들어가 있고요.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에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3O 보호대 들어갔고, 앞쪽 toe cap 눌리는 거 보이시죠? 힐 캡도 눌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Toe cap과 heel cap 다 TPU 열 성형해서 잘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또 너무 무르지도 않은 이제 적당히 좋은 정도의 toe cap과 heel cap까지 들어가 있어서 충분히 안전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편의사항으로는 자, 일단 제일 크게는 이 보시면 이게 보아는 아니고 그냥 이제 보아 비스무리한 건데 퀵 릴리즈라 그래서 자, 눌러서 조이고 풀면 바로 풀어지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해요. 이제 혓바닥도 굉장히 길게 나오고요. 그리고 조이는 것도 한번 그냥 쭉쭉쭉쭉 돌려주시면 딱 맞게 조여집니다. 풀 때는 빼고 그냥 쭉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퀵 릴리즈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고장도 제가 여태까지 한 이 제품을, 이 퀵 릴리즈 요 브랜드를 굉장히 오래 취급하면서 AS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퀵 릴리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기어 체인지 패널 들어가 있고, 자, 밑창 자체도 high grip dual compound rubber sole을 썼기 때문에 좀 더 내 발을 잡아주면서 미끄럼 없이 어떤 상황에서도 그립력을 지켜주는 믿음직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일 큰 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에서도 등산화 혹은 이제 아웃도어화들 생산하는 공장에서 시즌이 빌 때 생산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 브랜드에 속합니다. 그래서 FALCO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퍼포즈 제품들이 꽤 유명한 편이고, 스니커즈도 되게 그런 기술력 때문인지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고요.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꺼내 볼까요? 자, 이거 자르느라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자, 일단 식혜를 두 개 빼고, 자, 보시면 푹 담궈져 있었는데 한번 빼볼게요. 자, 보시면은 전혀 젖지 않았습니다. 안쪽이 조금 축축하기는 해요. 이쪽이 ventilation이기 때문에 물은 들어오긴 하는데 일단 전혀 젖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모두 젖지 않은 거 확인 가능하고요. C인증 같은 경우도 이제 방수를 측정하는 기준이 한 요 정도 발 이 footbed까지 담갔을 때 이 footbed가 젖는지 안 젖는지를 확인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C인증보다 좀 더 많이 담가서 뭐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젖지는 않았습니다. 보시면 전혀 젖은 거 없이 바스락바스락하죠. 그래서 이 정도의 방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저희는 방수가 된다고 해도 생활 방수 정도로 안내를 드려요. 왜냐면 내가 타고 갈 때 이 안쪽에서 스미는 물은 해결을 못 해주거든요. 그래서 뭐 겉에서 들어오는 거는 완벽히 막아줘도 안쪽에서 스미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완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NTB모토 이형석이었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